은이 금을 따라잡을 것인가? 이월 이십일일이면 거의 뭐 오늘자 지금 따끈따끈한 거네요. 예. 최근 몇 달 동안 귀금속이 다시 뉴스에 등장했는데 이는 온스당 이천백 달러를 넘는 금 가격의 최고치를 경신한 것과 관련이 있습니다. 지난 삼 년간을 살펴보면 금 자체의 가격은 상당히 높은 수준을 유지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귀금속 시장에는 별다른 동향이 없는 것이 눈에 띕니다. 팔라듐과 백금도 높은 기대에도 불구하고 온스당 천 달러 미만으로 남아있습니다. 그러나 투자, 투자자들은 금 가격이 온스당 이천 달러 이상으로 영구 등록되면서 은이 역사적 최고치의 절반만 거래되고 있는 이유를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은이 역사적 최고치 하면은 사십구 달러 근방이죠. 거의 뭐 오십 달러 보시면 되는 거예요. 그보다 밑에 아까 이십이 점 몇 달러 이렇게 거래가 되고 있으니까 그 이유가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저도 너무너무 궁금합니다. 여러분들도 너무너무 궁금하고, 은이 금을 따라잡고 역사적인 최고점에 도달할 가능성이 있습니까? 이걸 이제 물어보는 거예요. 은의 가격은 얼마입니까? 하고 물어봅니다. 우리 땅에는 금보다 은이 약 일곱 배나 더 많이 있다는 점에 유의해야 합니다. 그럼 칠 대 일만 하면 되지. 왜 일 대 구십이냐고요? 이러한 점을 고려하면 은이 금계보다 확실히 저렴하다는 것은 놀라운 일이 아닙니다. 반면에 우리는 현재 금 일 온스당 은 구십 온스 정도를 지불해야 합니다. 일 대 구십이라고 나왔네요. 역사적으로 은과 금의 비율은 오십을 조금 넘었고 지난 십 년 동안은 약 팔십이었습니다. 금은비가 일 대 오십, 일 대 팔십 이런 말입니다. 이는 지난 십 년 평균 비율을 유지하고 금 가격을 이천 달러로 가정하면 은의, 은의 가격은 정확히 이십오 달러로 현재 가격보다 약간 더 높습니다. 반면 역사적 가격 비율이 유지된다면 은의 가격은 약 삼십칠 달러가 되어야 합니다. 이는 은의 역사적 최고가인 온스당 약 오십 달러보다는 여전히 낮지만 현재 가격보다는 약 육십 퍼센트 높습니다. 이러한 valuation은 펀더멘탈을 볼 때도 의미가 있습니까? 이렇게 하고 질문을 던졌네요. 시장에는 은이 상당히 부족합니다. 이천이십 년까지 십 년 동안 우리는 은 시장에서 상당한 공급 과잉을 목격했습니다. 이를 고려하면 은 가격은 온스당 평균 십오에서 십칠 달러에 가까워졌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부터 은 시장은 상당한 적자를 기록하게 됐다. 이는 실물은에 대한 투자 수요가 증가한 결과일 뿐만 아니라 무엇보다 산업 수요가 증가한 결과입니다. 전 세계 은 수요의 약 오십 퍼센트는 산업 분야에서 발생하며 가장 크게 성장하는 카테고리는 태양광 발전입니다.
매도 체결되었습니다.
현재의 에너지 전환을 고려할 때 이 분야에서 더욱 역동적인 성장이 기대될 수 있습니다. 투자 또는 주얼리 수요도 상당하지만 적어도 후자의 경우에는 강력한 성장 전망이 없습니다. 더 중요한 것은 은시장의 공급이 최근 몇 년간 백만 온스를 약간 넘는 수준으로 일정하게 유지되었다는 점입니다. 은채굴의 대부분이 구리, 아연, 니켈, 금, 니켈 및 금과 같은 다른 산업금속의 채굴과 관련되어 있다는 점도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이것이 공급 전망이 다른 금속의 추출과도 연결되는 이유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요 자체에도 영향을 미치는 불확실한 경제적 요인을 고려할 때 은 생산량이 크게 증가할 것으로 기대해서는 안 됩니다. 수급을 보면 이천이십일 년부터 적자가 확대되고 있으며 올해도 수급 우위가 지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값은 삼 년 넘게 정체됐습니다. 왜 이런 일이 발생합니까? 거대한 글로벌 은 매장량, 은 매장량 나왔습니다. 최근 미국 지질조사국 유에스지에스 보고에 따르면 땅에서 발견된 은 매장량이 크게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천이십삼 년에 매장량이 오십오만 톤에서 칠십이만 톤으로 증가할 것으로 예상되었습니다. 현재 채굴 수준에서는 약 이십칠 년 동안 사용할 수 있는 은이 있습니다. 러시아의 매장량이 거의 두 배인 구만 이천 톤으로 증가했고 폴란드의 매장량은 십칠만 톤으로 증가했습니다. 은이, 은의 매장량이 많은 곳이 러시아와 폴란드네요. 그쪽 부분이 많이 나나 보네요. 예. 이로써 폴란드는 페루를 제치고 세계 최대 은 보유, 보유량 측면에서 선두 자리에 올랐다. 금융시장은 은의 잠재력을 의심한다. 이천이십 년에는 중앙은행과 정부에서 갑자기 현금이 유입되면서 거의 모든 시장에서 투자 기회를 모색하게 되었습니다. 그 후 은 이티에프의 현금이 엄청나게 급증한 것이 관찰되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 년부터 투자자들이 펀드에서 돈을 인출하면서 펀드에서 은이 빠져나가고 있다. 게다가 제이피모건 자체도 보유 은의 양을 크게 줄였습니다. 하지만 이 은행이 위기에 대비해 막대한 양의 은을 축적하고 있다는 추측이 수년 동안 있어 왔습니다. 또한 시장은 이제 암호화폐와 같은 다른 자산으로 자금을 유도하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미국에서 비트코인 이티에프가 출시된 이후 우리는 이러한 펀드로 꾸준한 유입과 금 및 은 이티에프의 유출을 확인했습니다. 그렇다면 은이 좋은 투자처럼 보일 수 있을까요? 실버의 다음 단계는 무엇입니까? 은 가격은 온스당 이십이 달러에 가까운 주요 지지선 위에 남아 있습니다. 이는 오십 주와 이백 주 이동평균선보다 높습니다. 더욱이 금 가격은 여전히 이천 달러를 상회하고 있어 은은 적어도 이십오 달러 정도는 되어야 지난 십 년간 평균 가격 비율을 유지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금과 마찬가지로 은도 포트폴리오를 다양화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한다는 점을 기억할 가치가 있습니다. 포트폴리오에 넣어두십시오, 이 말입니다. 일반적으로 귀금속은 주식시장과 약간 다르게 행동하기 때문에 흔히 안전한 피난처라고 불립니다. 미국의 금리 인하도 잊어서는 안 된다. 낮은 이자율은 채권의 매력을 떨어뜨리고 귀금속의 상승 가능성을 높입니다. 한국은행도 지금 삼 점 오 퍼센트로 동결을 했죠. 구 개월째 동결을 했습니다.
미국이 내려줘야지 한국도 같이 내릴 건데, 그쵸? 은의 가격이 금에 비해 여전히 상대적으로 낮고 역사적 최고치와는 거리가 멀다는 점을 감안할 때 은은 장기적으로 여전히 매력적인 투자로 보일 수 있습니다. 은에 대한 투자 기회는 실물 코인과 바, 선물계약, 선물계약, 이티에프 등을 통해 무궁무진합니다. 은은 잠재적으로 높은 수익을 보장하지는 않지만 투자 포트폴리오의 일부로서 hedging 및 다양화 형태로 중요한 부분이 될 수 있습니다. 엑스티비 연구소 이렇게 해서 나오네요. 좋은 내용이네요. 허락아카데미님 감사합니다. 좋은 자료를 주셔가지고.